장모. 장현정, 오십일 세. 친구 일. 순영, 오십일 세. 창문을 스치는 밤바람이 실내를 은은하게 적셨다. 조용한 방 안에는 시계 초침 소리만이 가늘게 울렸다. 나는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도 알고 있었다. 내가 시선을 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순영, 동생. 그렇게 보면 부끄럽잖아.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았다. 눈길이 마주친 순간 가슴이 살짝 뛰었다. 나, 누님이 예쁘셔서요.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그 웃음 속에는 어딘가 알 수 없는 여운이 남아있었다. 순영, 이제 와서 그런 말 하면 난 뭐라고 해야 할까? 나, 진심이니까요. 내 말에 그녀는 살짝 한숨을 쉬더니 손을 머리카락 뒤로 넘겼다. 그 작은 동작 하나에도 묘한 분위기가 흘렀다. 순영, 큰어머니가 부산 가고 나니 외롭지. 나, 내 생각보다 더요. 그녀는 나를 가만히 바라보더니 테이블 위에 놓인 찻잔을 손끝으로 굴렸다. 순영, 나도 그래. 익숙해질 줄 알았는데. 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조금 더 다가갔다. 나, 어, 그럼 서로 덜 외롭게 하면 되겠네요. 그녀는 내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동작을 멈췄다. 찻잔을 감싸던 손끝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졌다. 순영, 너 언제부터 이렇게 대담해졌니? 나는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나, 누님이 몰랐을 뿐이에요. 그 순간 창문 너머에서 바람이 불어와 커튼이 살짝 일렁였다. 그녀의 머리카락도 살짝 흔들렸다. 나는 무의식적으로 그녀의 머리카락을 조심스럽게 정리해 주었다. 순영, 너 이런 식이면 곤란한데. 그녀는 눈을 피하지 않았다. 하지만 내 손길이 닿은 순간 미묘한 숨결이 느껴졌다. 나는 그녀의 손끝에 시선을 내리며 작게 속삭였다. 나, 곤란한데? 싫지는 않으시죠? 그녀는 가만히 나를 바라보았다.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말 없는 순간들이 때로는 더 많은 의미를 가지는 법이었다. 그녀의 손끝이 살짝 떨리는 것을 나는 놓치지 않았다.